2023년 10월 25일 5분 성경 묵상을 시작합니다. 본문은 마태복음 14장 30절 바람을 보고 무서워 빠져가는지라 소리질러 가로되 주여 나를 구원하소서 하니 예수께서 즉시 손을 내밀어 저를 붙잡으시며 가라사대 믿음이 적은 자여 왜 의심하였느냐 하시고 배에 함께 오르매 바람이 그치는지라 배에 있는 사람들이 예수께 절하며 가로되 진실로 하나님의 아들이로소이다 하더라. 오늘은 고통의 완전 해결과 평안과 형통으로 회복되는 방법이라는 주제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어제 말씀을 나눌 때 지극히 큰 능력 있는 삶을 사느냐 못 사느냐의 차이에 대해서 나눴습니다. 형통하다가 낭파당한 것, 또 낭파당했을 때에 그들이 주님 말씀을 듣고 하니까 자기 심령 안에 평강이 왔고 주님이 배 안에 들어오시니까 그만 모든 문제는 해결이 되었습니다. 또 주님을 바라보면서 주님 명령대로 순종하려고 주님이여 바닷물 위로 걸어오라 하십시오. 어떤 일이라도 내가 순종하겠습니다 하고 주님을 믿고 모시고 주님 명령대로 순종할 때에 인간이 할 수 없는 바다 위로 걸어가는 일을 했었습니다. 그러면 바다 위로 걸어가는 일을 했었으니까 능한 일을 했지만 그런 중에서라도 주님을 잊어버리고 풍랑을 받고 주님 명령 순종은 능치 못하심이 없다는 것 다 잊어버렸고 물결로 인해서 지금 빠져들어가니까 이제는 안 죽으려고만 전심전력 다 기울이고 보니까 점점 빠져들어갔습니다. 그러다가 또 주님에게 부르짖으니까 주님이 오셔서 손을 붙들고 동행하니까 아무 일 없이 형통했습니다. 기독교는 참 믿는 자는 하나님의 지극히 큰 능력을 힘입어 어디서나 죄악을 이기는 영광된 생활을 할 수 있고 의심하는 자는 항상 천대받는 생활을 하게 됩니다. 믿음으로 바로 살면 세계 모든 민족 위에 뛰어나고 머리 되고 꼬리 되지 않고 위에만 있고 아래에 있지 않고 꾸어주고 꾸지 않는다고 하셨습니다. 따라서 우리는 주님 한 분은 자기의 필요한 모든 것이다 라는 이 사실이 믿어지는 자기가 되고 또 주님 시키는 대로만 하면 내세와 천국문에 들어갈 때까지 모든 생활은 다 형통이요 승리요 평강과 영광이 되는 이 사실이 믿어지는 사람은 전능 생활을 하게 됩니다. 이와 같이 두 가지가 믿어지는 자기를 만드는 것이 기독자의 지극히 큰 능력입니다.
이 두 가지가 믿어지는 사람이 되려면 우리는 성경을 읽고 묵상하고 성령 충만함을 입고 이적을 체험하는 이 세 가지를 계속 접하는 데에서만 가능합니다. 주님 한 분으로 전부 삼고 순종으로만 생활 삼는 것을 세상 각양 분주로 인하여 잃고 이외에 필요한 것과 할 일로 바꿀 때 환난과 낭패와 고난은 생겨집니다. 이렇게 생겨진 심신과 사건의 고통의 완전 해결과 평안과 형통으로 회복되는 그 방법이 세 가지입니다. 하나는 성경 말씀을 듣든지 읽든지 계속하고 영감받고 준행하면 주님이 자기와 함께 계심을 확실히 보여집니다. 주님이 금하는 각종 죄를 짓지 않고 또 주님이 명령하시는 것을 거역하지 않으며 세상 아무 두려운 것이라도 주님 곁에 계시니 두렵지 않는 자기가 되기까지 주님이 자기 곁에 계심같이 계심이 보일 때에 저절로 모든 것은 다 형통이 됩니다. 이것도 실행하여 보지 못한 자는 거짓말이라 할 것이지만 이 방편으로 힘쓴 사람은 다 아멘이 됩니다. 지금도 이와 같이 잃었던 두 가지를 찾아 주님께 가까이 가고 싶어 명령 여하를 상관없이 복종으로 주님께 더 가까이 가고자 하는 그 소원의 생활에는 세상을 발 아래 밟고 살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베드로가 실패한 것은 주님 보던 눈을 바람을 보고 물 위로 가고 싶은 소원은 안 빠지고 안 죽을 소원으로 바꾸어지고 믿음의 담력은 의심의 두려움으로 바꾸어져서 실패한 것입니다. 그러나 주님께 부르짖으니 다시 구출하셨습니다.